요즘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비대면으로 알아볼 수 있는 대학 포커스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기사는 서강학보 718호 9면에 실린 문화면 기사. 영화, 공연, 울고, 책, 게임, 웃었다. 코로나19발 문화계 변화인데요. 제목에 핵심 내용이 공개가 돼 있죠. 요즘 문화계는 어떤 변화를 겪고 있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영화계는 아시다시피 큰 손해를 봤습니다. 지난해 폐업한 영화관이 총 81곳이고 관객 수도 재작년보다 4배 감소했습니다. 신작 개봉은 감소한 반면 재개봉작 상영은 오히려 늘었다고 하는데요. 오프라인 상영관 대신 OTT와 VOD 서비스가 흥행을 이뤘습니다. 공연계 역시 코로나의 직격탄을 맞았는데요. 작년 하반기 총 매출액이 재작년에 비해 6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특히 연극계는 영화나 드라마와 달리 현장성이 중요한 장르이기 때문에 더 큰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그래서 웹 연극이라는 새로운 시도를 감행했다고 합니다. 카메라가 관객의 눈이 돼 무대를 담는 방식이죠. 반면 콘서트 시장은 오히려 호황을 맞았다고 하는데요. 언택트 콘서트는 현장감이 떨어지긴 하지만 영상에 익숙한 세대를 시장으로 끌어들이고 기술의 발전으로 현장과 유사한 생동감을 줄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실시간 화상으로 소통도 가능하고요. 코로나로 오히려 수혜를 입은 분야도 있는데요. 도서, 게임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실제로 작년에 책 판매량이 재작년에 비해 7.3% 증가했고 코로나, 전염병, 팬데믹 관련 도서와 투자, 재테크 도서 판매량이 급증했다고 하네요. 게임의 경우 전 세계적으로 소비가 평균 36% 증가했습니다. 이동 제한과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상화되면서 게임의 순기능에 대한 재조명이 이뤄진 덕분이겠죠? 코로나로 인해 문화계가 분야별로 다른 변화를 겪어야 했는데요. 공통적인 점은 새로운 시도의 장이 열렸다는 점입니다. 언택트, 방구석 컨텐츠들이 하나의 라이프스타일로 자리 잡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 문화에서 알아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사회의 어두운 변화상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대신문 1680호 6면에 실린 피싱 범죄, 낚시꾼은 쉬지 않는다라는 기사는 피싱 범죄의 현황을 다루고 있습니다. 피싱은 전기통신 수단을 이용해 타인을 속이고 금전적 이익을 취하는 특수 사기 범죄인데요. 보이스피싱, 스미싱, 파밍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가장 흔한 피싱 유형은 김미영 팀장으로 유명했던 대출빙자형 피싱인데요. 대출을 받기 힘든 저신용자들에게 간편한 절차로 대출을 해준다고 속여서 보증금, 선납 이자 등을 편취한 후 잠적하는 방식입니다. 방법이 갈수록 치밀해져서 피해자의 휴대전화에 악성 앱을 설치해 전화를 중간에서 가로채는 방법마저 등장했다고 하네요.
피싱 피해자 중 30%가 20, 30대고 다른 연령층과 달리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경험이 부족한 사회 초년생이 범죄의 대상이 되기 쉽다고 하네요. 수사관이나 금융감독원 등을 사칭한 기관 사칭형도 피싱 범죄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범죄 집단이 점조직으로 구성돼 있어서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습니다. 검거에 성공해도 말단 조직원에 불과하고 핵심 조직이 해외에 있어서 피해금 환수도 어렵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트라우마를 겪는 사례도 많다고 하는데요. 주변의 피해 사실을 알리면 피해자의 부주의함을 탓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범죄 수법이 나날이 고도화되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이더라도 범죄라는 것을 자각하기 쉽지 않고 따라서 피해자에게 2차 가해를 가하는 것을 피해야겠습니다. 진화하는 피싱 범죄의 유형을 파악해서 사전에 예방하는 노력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키워드 피싱에서 알아봤습니다. 네, 이어서 명대신문 1087호 7면으로 가보겠습니다. 대학원생 인권 이대로 괜찮은가요? 라는 기사를 통해서 대학원생이 처한 현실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원생이 인건비를 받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지도교수가 참여하는 프로젝트의 연구보조원으로 참여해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인건비를 받는 방법, BK21 사업단에 들어가 관련된 일을 하며 인건비를 받는 방법, 그리고 조교로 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조교로 일하는 경우 근로소득이 아니라 장학금의 형태를 띠기 때문에 법적으로 보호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인권적인 측면에서는 어떨까요? 서울대학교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타인의 연구 및 논문 작성, 논문이나 추천 등과 관련 대가 제공 요청 등 연구 과정에서 부당한 대우를 경험한 사례가 적지 않았고 적정 수준의 보수를 받지 못하거나 연구비 관리 등의 과정에서 비윤리적인 행위를 지시받고 교수의 개인적인 업무 수행을 지시받기도 했습니다. 대학원생 인권단체에는 폭언, 폭행, 연구비 횡령, 임금 체불, 무보수 노동, 사적 업무 지시, 성희롱, 성폭행 등 피해 사례가 다양하게 접수돼 있는 실정이지만 대부분의 대학원생들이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학원생이 학생이자 노동자로 인정받으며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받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있다는 소식, 오늘의 세 번째 키워드, 대학원생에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대학포커스였습니다.